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본 수도 도쿄에서 일본어로 발행되고 있는 신문인 통일일보, 일본어 발음 토이츠닛보가 최근호 일면 톱 기사로 통계조작보다 부정선거는 파멸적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이 기사의 두 가지 소제목은 여당 총선 전략은 중도 좌파 연립인가와 반대한민국 세력을 방치하지 말라, 이렇게 두 개의 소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남북한 등 한반도 문제와 재일교포 관련 소식을 주로 다루는 통일일보는 최근호 일면 톱 기사에서 문재인 집단이 부동산 동향 통계를 조작한 문제가 언론 등에서 떠들썩하다. 국민이 부정선거와 싸우는 사이 모르는 척을 하고 있던 여당이 큰 문제라도 발견한 것처럼 소란스럽다라고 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어서 윤석열 정권은 집권 후 문재인 집단이 사회주의로의 체제 변경을 기도해 한국을 얼마나 계획적으로 파괴했는지를 묵살해왔다. 문재인과 주사파의 여적 집단은 19일 서울에서 반역적인 9.19 남북 군사합의 5주년 기념행사를 열었다. 반역을 방치하는 여당 국민의힘은 내년 총선에서 좌파와 연립정권을 만들 생각인가라고 추궁했습니다. 기사는 이어서 윤석열 대통령은 법치회복과 국가정상화를 공약했다. 하지만 지금까지 1년 4개월간 국가정상화에 대한 노력은 미미한 수준이다. 윤 정권은 부정선거로 구성된 불법 국회와 반대한민국적 좌익 판사가 장악한 사법부, 부정선거의 본산인 선거관리위원회와 헌법재판소 등을 견제, 정상화하는 노력을 포기했다라고 질타했습니다. 이어서 국정을 체크하고 견제하는 기능이 작동하지 않는다. 이번 통계조작 문제도 내부 정보가 제공되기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미디어 문제도 마찬가지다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통일일보 일면톱 기사는 윤 대통령은 국회의 다수 의석을 야당이 장악하고 있는 것을 구실로 헌법이 부여한 대통령의 권한으로 가능한 것까지 포기하고 있다. 사법경찰권을 비롯해 감사원 등 강대한 정부기관을 가동하고 있지 않다. 무엇보다 국가 정상화를 바라는 국민의 열망을 무시하고 있다. 검찰은 국가 반역 등 거악까지도 단순한 형사사건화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국민은 모두 알고 있는 문재인 집단의 반역을 윤 대통령과 여당만 모르는 것처럼 행동한다.
여론조작과 부정선거를 비롯해 탈원전을 위한 경제성 조작으로 한전과 국민을 함께 고통에 몰아넣고 있는 사실, 4대강 사업을 파괴하기 위한 환경평가 조작, 국민을 세뇌하기 위한 교과서와 역사 조작, 마녀재판, 위헌사기 탄핵, 태블릿 PC 등의 증거 조작, 거대 금융사기, 북한산 석탄 밀수, 평양을 위한 돈 세탁, 안보와 방위를 파괴한 여적죄, 남북한 간의 제로섬의 냉전 사령탑인 국정원의 무력화, 광개토 대왕함까지 동원해 탈북자를 잡아서 평양으로 돌려보내 우방과의 외교 마찰을 일으킨 것 등 이상은 전부 미디어도 다룬 사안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통일일보 기사는 헌법 정신을 짓밟는 악법에 대한 헌법 소원도 철저히 무시되고 있다. 국민적 지탄의 대상이 된 5.18 가짜 유공자를 규명하기는커녕 대통령 스스로가 5.18 정신을 헌법에 넣는다고 한다. 검찰이 수사권을 제한 박탈당했지만 총선거에서 다수 의석을 차지하면 시정한다고 한다. 국민은 혁명적 결단, 법치 회복을 원한다. 이번 총선에서 다수 의석 확보에 실패하면 포기한다는 것인가? 윤 대통령의 법치 기준은 헌법과 실정법을 준수하는 것이 아니라 민주화 슬로건을 우선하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어서 국가 파괴 반역을 국방 분야에서 완벽하게 수행한 것이 5년 전 문재인이 평양에 가서 김정은과 함께 연방제를 선언하고 대한민국 국방, 특히 수도권 방어를 결정적으로 약화시킨 소위 9.19 남북 군사합의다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평양 측은 당연히 이 남북 군사합의를 지키지 않았다. 북측은 2020년 개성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했다. 지난해 12월에는 무인기를 한국 영공에 침투시킨 것이 발각됐다. 그중 한 대는 용산 대통령실 방위를 위해 설정한 비행금지구역까지 정찰해 북쪽으로 돌아갔다. 9.19 군사합의로 한국군의 정찰 탐지 및 대응 역량이 약해진 동안 북측은 9.19 합의를 위반해 군사 도발을 계속했다. 마침내 북측은 지난해 9월 한국에 대한 핵의 선제공격을 명기한 핵무력 정책법을 제정했다라고 현 상황을 진단했습니다. 통일일보 기사는 이어서 많은 국민이 문재인과 송영무 등을 여적죄로 고발했지만 한국의 사법당국은 국민의 고발을 묵살해왔다. 반대로 부정선거 피해자인 국민이 선거 무효소송을 제기해도 공정한 재판을 신속하게 받는 기본권을 짓밟았다라고 비판했습니다.
기사는 마지막으로 문재인 주사파 집단은 19일 9.19 군사합의 5주년을 기념했다. 퇴임 후 지방에 머물러 온 문재인도 19일 반역 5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상경했다. 문재인은 9.19 남북 군사합의는 남북 간 군사 충돌을 막는 마지막 안전핀이라면서 정부 여당의 폐기 주장에 반대했다. 이 문재인 등을 윤정권이 보호하고 있다. 정부가 헌법을 준수하지 않으면 국민이 헌법 수호에 나설 수밖에 없다라고 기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통일일보의 이번 기사 방향, 특히 윤석열 정부의 현주소에 대한 아주 강론의 평가에 대해서는 시청자 여러분들 사이에 다양한 시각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반적으로 공감하시는 시청자들도 계실 것이고 또 일부 공감하지만 지나치게 현 정부의 상황을 외면한 채 너무 비판한 것 아니냐, 이런 시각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러 가지 시각이 있을 수 있지만 다만 대한민국을 망국 직전까지 몰아넣었던 문재인 일당, 한국의 종북 좌익 세력에 대한 철저한 단죄를 윤석열 정부에 촉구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대부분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소식은 직접 우리 생활과 관계되는, 특히 외국을 가신다든지 해서 인천공항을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반가운 뉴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을 갈 때 자주 이용하는 영종대교 통행료가 10월 1일 0시부터 현재보다 약 반값으로 줄어듭니다. 영종도 주민은 하루 1회 왕복 무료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최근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 사업 시행자인 주식회사 신공항 하이웨이와 영종대교 통행료를 인하하는 내용의 변경 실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현재 영종대교에는 인천공항 영업소, 북인천 영업소, 청라영업소 등 3개 영업소가 있습니다. 인천공항을 오갈 때 주로 이용하는 인천공항 영업소의 통행료는 소형차 기준으로 지금까지 6,600원이었으나 앞으로 3,200원으로 51.5% 인하됩니다. 또 북인천 영업소 통행료는 3,200원에서 1,900원으로 40.6%, 청라영업소는 2,500원에서 2,000원으로 20%가 각각 인하됩니다. 또 영종도 지역 주민들은 영종대교의 인천공항 영업소 및 북인천 영업소, 인천대교 등 세 곳의 통행료를 하루에 왕복 1회 면제받습니다.
영종대교 통행료의 경우 10월 1일부터 바로 인하됩니다마는 인천대교는 조금 사정이 다릅니다. 인천대교의 경우 주민이 아닌 타지역 차량 통행료는 2025년 말부터 현재 5,500원에서 2,000원으로 내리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 인천대교보다는 영종대교를 더 많이 이용하겠죠. 실제로 인천공항에 갈 때 통행료 부담이 지금까지 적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게 거의 절반 이상 내리니까 부담이 줄어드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영상 축사를 통해서 영종대교 통행료 인하는 지난 정부에서 공약으로 추진했지만 오랜 기간 지연돼 왔다면서 우리 정부는 약 20년에 걸친 인천 시민의 숙원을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마음으로 통행료 인하를 속도감 있게 추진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해병대 채모상병 순직 사건을 수사하다가 항명 등의 혐의로 보직 해임됐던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이 냈던 보직 해임 처분 집행정지 신청이 법원에서 기각됐다는 소식입니다. 수원지법 행정3부는 25일 보직 해임 처분의 효력을 정지해달라는 박정훈 전 단장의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해병대 수사단장을 지낸 박정훈이 낸 신청이 기각됐다. 그러니까 박정훈 쪽의 이른바 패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앞서 박정훈 전 단장은 지난달 21일 수원지법의 해병대 사령관을 상대로 보직해임 무효 확인 소송과 함께 해임 처분 효력의 집행정지 신청을 냈습니다. 박 전 단장은 지난 7월 집중호우 실종자를 수색하다가 급류에 휩쓸려 사망한 채상병 사건의 수사 결과를 경찰에 인계하지 말고 보류하라는 이종섭 국방장관의 지시를 따르지 않아서 항명 혐의로 군검찰에 입건됐습니다. 군검찰은 지난달 30일 박정훈 전 단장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지만 법원은 증거인멸 내지 도망의 염려가 없다면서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그래서 구속은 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사법처리 절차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분명히 박정훈 전 단장의 행위가 군인으로서 과연 정당한 것이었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지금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